띵띵띵.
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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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든.
지역은 불안정한 영혼들로 가득하네.
정예 멤버의 80%가 참여했는데 승률이 20%라고? 아니 잠깐만. 12, 3, 36%네 승률. 우리 다이아 어떻게 찍었니 예전에?
네 혼돈이 분명 영혼들에게 상처를
아 씨발 메린 줄 알고 썼네 씨발 스킬.
네, 맞췄고.
줄 거야. 그렇게 두진 않겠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우, 좋대빠.
좀 끌어 니 차례야 이제.
물질 세계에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칼바람 랭킹 같은 건 없나? 재밌을 것 같아.
야 우리 개발려 칼바람 랭킹 나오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아 이제 칼바람은 웃으면 못하겠지 이제.
<laughs> 웃으면서?
써야겠어. 가족한테 성공신고는 해야겠어.
야, 씨, 내가 벌써 생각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네. 어우.
내가 그때 말해주지 않았냐?
내가
격전에서 서로 1차 타워 못 깨갖고 막 1차 타워 살아있는 상태로 카파모자 200개 썼다니까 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 누가 막타 막타.
다크
아 씨발. 요거 막타. 아 씨발.
야미. 아이씨.
병신 같네.
나간다.
빠염.
가라, 내일 봐.
빨리 내일 봐.
바이바이.
음.
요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앞으로 나가 우리 애들 좀. 나간 애한테 걸어.
어? 뭘 걸어?
이거 턴 거지. 파이크 무서워.
그나마 카서스가 박는 거 아니야?
나처럼 세상을 보는 사람은
우리 카운스 누구지? 모르는 애구나.
어이씨. 어이, 어이, 씨발.
너가 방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미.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어우, 씨.
파렉 존나 재밌다, 씨.
오, 피가 찬다. <laughs>
아, 여기 기한 못하지? 아, 씨발, 기한 누르고 있었네, 갑자기.
이거 책에서 봤는데.
졸린가 봐, 씨.
자랭할 때 몬챔프를 깎아야 될까? 정글에선.
정글? 아, 근데 이거 그러면 탑도 바꿔야 돼. 탑도 탱커 같은 걸 깎아야 돼, 깎아야 돼.
탑은 포기했어. 가망 없어.
학살 중입니다.
야미.
아이 쓰레기 졸라 잘 먹네 씨.
깎으려면 탱커 깎아야 돼. 탱커 서폿이랑
이곳의 열대 기운이 굉장히
어, 내가 먼저 6이야.
뭉쳐 뭉쳐 뭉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슉!
아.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탱커 깎는 거를 좀 더 연습을 해야 되나?
이렇게 피하면 어쩔 거지? 이렇게 한다면? <laughs> 아, 씨발년이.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팀게임이 저거 비에고가 좋긴 한데, 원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받쳐줘야지.
매너, 이 정도 동일한 행동을 반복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
그게 근데 저거, 그때도 해보니까 저게 잘 큰 애가 하나 더 있어요. 와, 씨발, 이거 끌릴 뻔해. 존나 세게 때려놨어.
요즘 영웅들은 피하려고 하는
랜턴 포기하지 마. 아, 씨발, 뒤로 썼다, 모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아, 씨, 방금 태어났는데 족같네.
내 친구 헤스트리어, 널 돕기 위해서는 뭐든 하겠어.
어, 나 아기를 안 갔는데요?
루덴 갔어?
어.
그래서 세게 바뀐 거 아니야? <laughs> 딜이. 랭크에서는
아,
와우.
적을 처치.
아, 씨발, 킬 못 먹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아직도 물질 세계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등 왜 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바야. 죽어줘. 아이, 씨발.
얘네 강심 스택 쌓기 좋다.
그러긴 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이대는
어, <laughs> 딜 애들 많아.
아, <laughs> 지랄을 하네, 진짜. 씨발. 야, 벨트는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AP.
<laughs>
다크 이 벨트 가는 거 좀 유행했었는데 한 벨트 간 다음에 템 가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용한 게 좋아. 내 생각이
나 씨발.
민동 그랩 해야 돼.
이거 먹으러 갈 거야.
여긴 워낙 극적이라 하부 이모 할머니가 좋아해.
이거 도몰더 커야지 이길 거야. 아, 나 녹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재밌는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들은 좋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하면 어떨 텐가. 아, 씨발 새끼가.
벨트로 죽여버렸네.
<laughs> 죽겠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벨트 활용 존나 잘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탈이, 평타들이.
유령을 무서워하는 게 말이 돼? 얼마나 귀여운데.
스몰더 오면 궁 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잘 들어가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지랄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뭐 있는데요?
저거.
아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졸라,
사이에 끌렸네, 미니언 가는.
졸라 잘 끈다.
진짜 억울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첫세형 궁 쓰신 건가? 와, 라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영혼이 보여.
적 더블 킬.
야, 쟤 잘한다.
연계가 좋은.
파이크가 좀 많이 잘하는데?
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새끼 그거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땀에.
근데
야, 씹새끼 팔 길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스야 뒤에서 궁 쓰면 하나쯤은 죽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 들었나 보네. 아,
제압되었습니다.
방금은 이상적이진 않았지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방어막 강타가 세긴 세다. 딜 좀 잘 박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나 방금 태어났는데.
좀 조금씩이라도 피 채워줄게.
아, 씨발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딴 데서 조냐를 써야 돼?
내 생각은 연습하지.
파이크 궁 풀로 피하자. 파이크 궁 풀로 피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머.
상대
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긴 싫었나 보네, 어사.
사람
어, 죽긴 싫지. 공은 한 번 쓰고 죽어야 돼. 누구한테 걸어 죽을 거야.
하죠.
너한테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됐다.
더블 킬. 생존.
와, 진짜 개새끼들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씨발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우리 건물도 언제 커?
적을 처치.
못 커 이거 씨발.
더블 킬.
아니, 다
100도 못 모았는데.
마무리.
좀 모아봐, 씨발.
몇시 처형? 220 처형인가?
무책 225. 무책임한 말 하지 말라고, 씨발.
아 그럼 씨발 CS는 가만 냅둬봐.
아니, CS를 쳐야지 그 끼를 채우지.
아니야, 그러면 우리 타워 깨져.
챔피언 맞춰도 스택 오르잖아, 그거.
최대한 열심히 맞추고 있어. 씨발 가까이 밖에 나가지 못해서 그래.
나 이거 조냐 사갈게.
두 명이서 계속 끌잖아. <laughs>
100원만 기다려줘. 아, 얘도 메리랑 똑같아, 씨발. 챔프가 임팩트가 없어.
전부 비싼데요? 이유를 설명해 보시죠.
상대 가면 족같던데, 얘도. 오로라. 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씨발, 나, 아,
이거 책에서 봤는데.
아, 씨발년들아.
트리플 킬.
와, 이 뭐야, 씨발. 제주는 내가 버리고 <laughs> 키를 왜 이 자기가 먹는 거야.
쓰레쉬 트리플 킬도 기하긴 한데.
또 다른 세계로. 아, 그렇단 말이지. 상당히 흥미로운.
루덴이 죽었으면 존나 웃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진짜.
아, 뭐해, 너.
집중력이 흐트러졌어.
조용하라고. 원딜 책임감 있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먹자, 먹자.
그래서 영적 균형은 정상이야.
아! 딜 많이 넣었어.
공 떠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쯤 되면 죽어라. 오로라야.
아니야, 이거 타릭 있으면 PVP 채워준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뛰어난 영역 알겠네.
조금씩 채워주긴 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이크 궁 피하려고 궁 썼는데.
마무리.
내가 채워줄게, 이거 물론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럴 땐 미니언 안 쳐난 거다.
친구 히스토리, 널 돕기 위해선 뭐든 하겠어.
아, 잘 끊었다, 이거.
아, 이게 맞냐. 병신 게임 진짜.
아, 씨발년아.
똑같아, 차는 거 똑같아.
아, 니가 씨 더 먹잖아.
약점도 강점이 될 수 있어.
아, 씨발, 족같아. 먹어버릴 거야.
<laughs> 개새끼.
<laughs>
개새끼. 에이, 새끼.
이거 먹는 사람이 10 더 차?
조용한 게 좋아.
어, 조금 더
좀 더 차.
생각이 잘 들리거든.
차.
어, 조금 더 차.
아, 그래? <laughs> 아, 씨발. 나 궁 5초.
아, 그렇고요.
가도 돼, 가도 돼. 하자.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고모 할머니가 좋아하셨어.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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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유 씨.
되돌리는 거 하면 죽겠는데.
치행. 아, 씨발. 잡을만한데 한 대만 맞춰라. 어우, 나이스.
어,
와우, 커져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쓰레쉬 존나 잘 컸네. <laughs> 틀리키리.
킬 존나 잘 먹었어.
야, 징수도 없이.
야, 스몰덜 좀 주지, 씨발. <laughs>
아, 이게 <laughs> 그냥 킬 캐치 능력 차이 아님, 저거, 씨발.
나 거의 서폿이야 지금 서폿.
<laughs> 존나,
그러게, 원딜 잡고 이러면 안 되지.
존나 잘 먹었네.
난 그저 포치한 것 뿐이야.
아, 끝난 게 아니야?
아, 이 새끼 죽으려고 또 앞으로 간다.
싸운다고? 알았어.
애초에 난 쓰레쉬 트리플 킬 처음 봤어.
근데 가끔 솔랭하면 나오긴 하잖아. 파워 받을 때, 원딜 뒤지고.
솔랭에서 트리플 킬은 진짜 작정하고 먹은 거 아니야?
오예.
살이 끌리면 오히려 이득.
장미의 나 영혼.
아씨.
아 뭘로 킬을 이렇게 먹는 거야?
와, 라클 개빨라.
평타.
킬 하나 먹으려고 킬을 존나 연타해도 쓰레쉬 평타에 킬이 뺏기는구나.
파이크들 존나 넣었어요.
아.
파이크들 존나 넣었어요. 카오스 형 궁 쓰세요. 어, 뭐야, 피 왜 이렇게 많이 차?
파이크 결국 유통기한 어쩌, 씨발. <laughs> 아, 이 새끼 걸어줘야 되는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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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요롱도. 너가 제일 잘 알지 않냐, 어상? 파이크 더블 펜타하고 게임 진 거?
뭐? 어, 유통기한. 아, 근데 챔프가 꾸겼어, 걔.
팀 의존도 95%야. 그거. 궁에 아무것도 안 죽지 않나?
팀이 못하는데.
어? 얘 자크 있는데? 괜찮아?
자, 그럼 다시 연구하자.
왜 못 먹냐, 킬을?
새 인간들이 여전히 날 필요로 하니까.
<laughs>
못 먹는 챔프야 이거.
서양 몇이야, 스택. 야, 이 18렙 때리고 안 되는 거야.
야, 118이라고?
118이.
야, 너 너무 못 싸운데, 이거? 이거 분당으로 싸울 수 있어? 얘 칼바람은. 분당 넘게.
아이 씨, 앞으로 나가면은 씨야 파이크하고 쟤하고 둘이서 나만 노린다고.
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
겁쟁이 녀석.
겁쟁이 새끼.
어?
쫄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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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뭐.
<laughs> 아니, 왜 주둥이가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네. 방금 날아가는 거 뭐야.
<laughs>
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
에휴 열받아 씨.
기다려, 내가 그래 빼줄게.
아, 이러면 안 좋을 것 같은데, 5대4는.
지금은 안 돼. 그래도 스몰더가 알게 모르게 딜이 세단 말이야.
어, 그래도 이 정도 템 나오면 세긴 세가지고.
아, 쟤 케이닝 로컨인가 봐.
집에 편지를 써야겠어. 가족한테 충성심도 하겠지.
이제 바쁘다.
야, 저 벤시 깔 사람 없나?
바꿀까?
뭐야.
아 진짜 씨발 짜증나서 못 쏘겠어. 존나 달라붙네 진짜.
뭐야, 이거 딜라인 다 죽었나?
파이크가 쳐맞으면서도 가긴 한다, 너한테.
나처럼 세상을 보는 사람이 드물지.
다 무시하고 나한테만 와 그냥.
나 플 쓸 거거든? 와, 못 썼어. 씨발. 직스 W 때문에. 야, 저거는 스몰더가 안 때리면 다 먹겠는데. 이거 치감도 가야겠다, 이거.
내가 치감 가긴 할 거야.
때려, 때려. 스택 많이 쌓는다.
아, 카서스한테 뺏기냐.
야,
아까도 뺏기던데.
같은 게임 진짜.
아이, 서스야.
이전과 동일한 행동을 반복하면 유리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 장미들만.
아 진짜 씨발.
호상 피 채워줘.
이거 미니언 쳐야지.
얘 왜 이래? 아이, 야, 딜블츠야? 아, 씨발, 진짜.
야, 여기 나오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나 불치한테 처음 맞아봐서 딜불친지를 몰랐네. 잭스 온다, 잭스.
너 언제 나와, 언제 나와.
아직도 사랑이 난
나 가고 있어.
이거를 건물도한테 걸어줘야지. 요원이 없네. 날 끌면 이길 수가 없네. 어, 우리 없어졌어, 누가 한 명. 너으로
아, 직스 개새끼 저거 하는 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좆 같은 거 개못 봤네 진짜.
응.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진짜 씨발 자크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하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Quadra kill.
예, 근데 잘 죽긴 하겠다. 올해 AP로 한.
에, 펜타 주지마, 펜타 주지마.
얼굴이 생각보다 피를 많이 못 뽑았네. 미쳤나
아, 아, 병신 새끼. 어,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야. 야, 카스 개잘 컸네. 저 어둠 횃불 팔지, 저거 똥템인데, 나중 가서.
물러설 순 없지.
초반에 좋은 거 아닌가?
저 왜, 별로 안 좋던데, 후반 가면.
초반에. 초반에 좋은 거 아니야?
응.
아, 이렇게 죽으면 뭐, 어떡하라.
상당히 힘들어요.
병신 새끼. 딜 새끼. 야, 나 스킬 없는데, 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캐릭터가.
너 안 죽어, 나. <laughs>
이곳의 영적 균형은 정상이 아니야.
자랑, 자랑.
파워 빼자, 파워.
개새끼 일로와.
개새끼야.
어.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확실히 극딜이라 존나 물몸 새끼.
아까 녹는 거 보니까 존나 잘 녹던데.
아, 씨발.
널 돕기 위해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랑 놀아, 빨리.
<laughs> 쫑 이러면 어쩔 테지?
<laughs>
이러면 어쩔 텐가?
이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laughs>
아니엄만 즐겁지 않네.
똑같은 게임.
얘 너무 재밌고, 씨발. 이거 명예나 먹어. 줄게.
그래, 너 명예도 먹어라. 역시 너.
팬분들 진짜 존나 재미없긴 하겠다.
그러게, 존나 이짐에 당했잖아. 왜, 아.